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의 사주입니다. 음, 지금은 비가 좀 내린 다음이라 공기도 좀 맑고 어, 하늘도 깨끗하고 어, 낙엽이라 그러나요? 물도 조금 조금 좀 들었어요. 가을의 이제 모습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아, 이럴 때면 서서히 이제 놀러를 가야 된다거나 뭐 가을 소풍 이런 거를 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아, 오늘 십구 일이고 음, 구성수이고 경술일입니다. 경술캐. 그리고 이라는 숫자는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부하, 종업원, 그다음에 대중, 옛부터 아는 사람, 고향 친구 뭐 이런 거고요. 어, 인물로서는 황후, 왕의 부인, 처, 모, 차관, 부관, 부사장, 그다음에 민중, 그다음에 뭐 부인, 여자, 그다음에 고향에 계신 뭐 부모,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업종이라 그러나요? 이제 해야 할 일은 이제 농업, 제분, 고물상 또는 골동품, 고철, 부동산. 그다음에 이제 이 토기 때문에 예, 밭, 밭이라고 하는 작은 밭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소라고 하는 그건 이제 평원, 들, 어, 들판, 농촌, 그다음에 밭, 공터, 황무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오늘의 도시, 오늘의 음식이라는 도시락, 네, 주먹밥, 뭐 김밥 같은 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먹어서 좋은 거, 고구마, 감자. 고구마가 그게 뭐 항암식품이래요. 그래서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하니까 많이 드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오전에는 이제 제 동영상을 보시고 도움을 많이 되셨다고 하는 분이 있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감사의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고 하니까 좀 저도 좀 어떻게 보면 뿌듯하다 그러나요? 뭐 기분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하는 그 사주 통변 논리가 약간 뭐 지금 현대적인 사람들의 뭐 육친적인 개념 이런 개념이 아니고 이제 좀 옛분들이 하시던 그런 이제 방법론인데, 우리 같이 나이 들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해하기가 쉽고 어, 통변에 대한 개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잘 들으시면, 음, 꾸준히 들으시면 도움이 진짜 많이 됩니다. 아, 뭐 제가 이제 물상이나 뭐 이런 것도 하긴 하지만 가급적 이제 육친적인 개념을 제가 자꾸 이제 벗어나서 하려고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잘 들어보시면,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음식은 대중적 음식입니다. 맛있는 거, 아, 뭐 우리 옛부터 먹던 음식 이런 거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우리가 이제 놀러 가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 자꾸 놀러 가야 되는데, 놀러 가야 하는데 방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방향. 그 방향을 어디로 가는 게 좋겠나 이렇게 한번 정의를 해보면, 원래는 십일월 달에 중국숫자 팔이 오기 때문에, 팔이 오기 때문에 뭐 십일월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 전년도 항상 십오 일 기준, 십오 일을 이후부터는 앞, 이게 다음 연도의 기운을 조금씩 타기 시작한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시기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은 짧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십일월 달 계해달, 계해달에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그 방향이라 그러나 방위, 이를 한번 제가 정의를 해봤습니다. 아, 이달이 구였고요. 다음 달이 이제 십일월 달이 팔입니다. 팔이면 중국에 이제 팔이라는 숫자가 들어오는 거죠. 팔이 들어오면서 팔, 칠, 팔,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구성상으로 돌리면, 아, 깨지는 방향이, 아, 칠 방향이 깨집니다. 칠 방향이, 어, 사 방향인데 칠 방향이, 어, 어디냐면 동, <coughs> 동남간이고, 동남간, 동남간에 이제 칠이 들어옵니다. 동남간이 깨지고, 그 다음에, 어, 서, 서남간, 서남간이 오가 들어와 있습니다. 오황토 자리는 또 반드시 가지 말아야 되는 방향이고, 그 다음에 동남간은 칠이 와 있지만 파사를 맞았기 때문에 갈 수 없는 방향입니다. 또, 어, 동북간, 동북간이 이가 들어오는데 거기가 또 안파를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중국에 들어오는 다음 달에는, 다음 달에 뭐 소풍을 간다거나 뭐 뭐라 그래요? 가을 소풍, 그 다음에 단풍놀이 이걸 가신다고 하면 꼭 피해야 할 방향이 어디냐 라고 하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동, 동남간, 동남간의 칠 방향, 그 다음에 서, 서남간의 오 방향, 그 다음에 동북간의 오 방향, 동북간의 이 방향, 이쪽은 안 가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혹시라도 가시면 아, 별 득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아, 좋지 않은 방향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동, 동남간, 서남간, 그 다음에 동, 동북간 이 방향을 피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뭐 굳이 간다고 하면 어쩔 수는 없지만 아, 가지 말라는 곳은 안 가는 게 좋다 하는 것이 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근데 혹시나 그 방향으로 갔을 때는 이제 구성학적으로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기 숫자가 거기에 들어오거나 중궁에 자기 숫자가 들어왔을 때는 반드시 그걸로 인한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상당히 좀 힘든 경우가 있죠. 이제 거기에 조건이 그나마 이제 강한 사주들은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주가 약해요라고 했을 때는 그건 절대적으로 꼭 지켜줬으면 하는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또 하나, 다음 달에 저기 이달이 구고 이제 다음 달이 중궁이 팔이 오는데 구성 숫자 팔이 되시는 분들은 중궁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분들 역시 썩 좋지가 않습니다. 뭐 어디 외출을 하고 싶다. 근데 외출을 할 경우에 어떤 경우의 수에 따라서는 어떤 말썽이 생기거나 구설이 생기거나 힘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궁에 들었을 때는 잘못하면 스트레스, 나가서는 뭐라 그러네, 뭐 다툼이 생기거나 인정을 못 받거나 어려운 상황이 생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중궁수 팔이 들어오는 음, 사람들은 이천일 년 뱀띠, 구십이 년 잔나비, 칠십사 년 호랑이, 육십오 년 뱀띠. 그러니까 이천일 년 뱀띠, 구십이 년 잔나비, 팔십삼 년 돼지, 칠십사 년 호랑이, 육십오 년 뱀띠. 이분들은 가급적이면 다음 달에는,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는 그냥 집에 계세요. 그냥 단풍 소풍이고 뭐 무슨 무슨 물놀이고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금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단 조건이 있죠. 사 킬로미터 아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사 킬로미터 아니다 라고 하면 그건 관계없다. 왜냐하면 친구나 뭐 이런 집에 갈 때 우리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방향 따지고 날짜 따지고 시간 따지고 이렇진 않으니까 사 킬로미터 안에의 공간에서는 어떤 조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사 킬로미터를 벗어난다고 하면 그거는 꼭 지켜주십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가지 말라는 건 안 가서 뭐 손해볼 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아, 뭐가 있나? 음, 정동, 정동은, 정동은 육인데, 그러면 가야 될 곳, 가도 가서 도움이 되는 곳라고 얘기하면 정동에는 육이 있습니다. 육. 육은, 육은 뭐를 얻었으냐면 명예나 뭐 직업적으로 권력 얻을 수 있고 금전적 운이 올 수 있고, 어, 상황에 따라서는 뭐야, 어, 여자들 남녀를 불문하고 때문에 애정운이 좋아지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방향은 뭐냐, 갈 수 있는 사람은 그쪽 숫자가 육이기 때문에 아, 가장 좋은 숫자는 칠입니다. 같은 금인 칠인, 그러니까 본명성이 칠인 사람은 구십삼 년 닭띠, 팔십사 년 쥐띠, 칠십오 년 토끼띠, 육십육 년 말띠. 이분들이 이제 본명성 칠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동으로 가면 거기 숫자가 육이기 때문에 아, 명예나 권력이나 남편이 출세를 한다, 뭐 상황에 따라서 금전운이 좋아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사업을 시작한다고 그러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서입니다 라고 하면 팔, 구, 일, 일인데 일 같은 경우는 누가 가야 되냐면 이제, 어, 수생목이 되니까 삼, 사, 그러니까 본명성 삼, 본명성 사. 그러니까 정동은 본명성 칠이 가야 되는 거고 육이 있기 때문에, 정서는 일이 있기 때문에 본명성 삼하고 사가 가야 됩니다. 그러면 본명성 삼, 사는 구십육 년 쥐띠, 팔십팔 년 삼 용띠, 팔십칠 년 토끼, 칠십구 년 양띠, 칠십팔 년 칠십팔 년 사, 칠십팔 년 말띠, 칠십 년 개띠, 육십구 년 닭띠. 이분들은 정서로 가시면, 어, 팔, 구, 일, 일이니까 일이라는 숫자는 애정운이요. 애정운에 뭐 우리가 건강상 하체가 좋아진다. 근데 예를 들어서 결혼했는데 뭐라 그러죠? 출산, 아기가 안 생긴다 그러나 뭐 이랬을 경우에는 그 정서로 가시면 된다. 뭐 결혼을 못했습니다. 아, 그걸로 갈 수 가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다. 그러니까 어, 지금부터 서서히 그쪽을 선택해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조금은 뭐 이달하고 겹치긴 해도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아, 십오, 십육 일 이후부터는, 십오, 십육 일 이후부터는 다음 달, 그러니까 그 구달에서 팔이라는 숫자로, 숫자로 기운이 같이 겹치긴 해도 그래도 효과가 있다고도 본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다음 달을 예상해서 십일월을 예상을 해서 움직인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서서히 준비해서 움직이셔도 좋겠다. 뭐 정확하게 십일월 달에 가시면 더 좋겠죠. 그때 가시면 더 많은 효과를 이끌 수 있겠지만 지금도 뭐 혹시나 가면 어떻겠냐라고 하면 조금은 어, 백 점은 아니래도 한 칠십, 팔십 점은 좋다고 볼 수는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음, 서북간입니다. 서북간에는 어, 서쪽과 북쪽 사이, 서북간에는 뭐가 있냐면 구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구. 이거를 제가 칠판을 구입을 해서 이렇게 칠판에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뭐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으면 전화를 주세요. 제가, 제가 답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하고 알람 설정 이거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서북쪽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은 이오팔입니다. 보면서 이, 보면서 오, 보면서 팔 이분들이 어, 서북쪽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쪽에 구성 숫자 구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있냐면 구라는 건 말, 이름, 이름이 난다, 유명해진다, 많은 사람한테 인정을 받는다. 또는 뭐야? 아, 뭐라 그러죠? 음, 문서, 문서 계약을 해야 됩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그 서북, 서북쪽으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 되니까 서북쪽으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은 이오팔이니까 구십팔 년 호랑이, 팔십구 년 뱀띠, 팔십 년 잔나비, 칠십일 년 돼지, 구십오 년 돼지, 아, 팔십육 년 호랑이, 칠십칠 년 뱀띠, 육십팔 년 잔나비, 구십이 년 잔나비, 아, 육십팔 년 잔나비, 아, 팔십삼 년 돼지, 돼지띠, 그다음에 칠십사 년 호랑이. 이분들은 아, 서, 서북간, 구 숫자 같은 서북간으로 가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만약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만약에 동남으로 갔다. 동남의 숫자가 칠인데 가지 말라는 곳으로 간 겁니다. 그때는 금전, 애정, 사업에 문제가 생깁니다.
서남으로 갔다. 그때는 그 서남의 숫자가 오가 있습니다. 이거는 질병사 조성, 조상 문제, 거기 오가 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로 공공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아, 만약에 동북간으로 갔습니다 라고 했을 땐 거기 숫자가 이가 있고 파사를 오가 안파를 때린 곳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면 직업, 가정 또는 여자 문제 또는 조상 탓, 조상의 문제로 인한 어떤 공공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조금은 헷갈린다 하더라도 잘 들으시고, 만약에 이해가 안 됐다고 하면 저한테 다시 연락을 해주시거나, 아, 또는 뭐죠? 댓글을 알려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가셨다, 예를 들어서 그쪽으로 내가 갔다, 갔다고 했을 경우에 지키거나 꼭 지켜야 할 사항은 뭐냐면, 가서 물 사갖고 온다, 나무 꽃 사갖고 온다. 어, 그쪽에 뭐 예를 들어서 어디가 그 향토 그 지방의 어떤 고유 산물, 거기서 예를 들어서 호박이 잘 난다, 그럼 호박을 사온다거나 어떤 물건을 가져온다거나 이런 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 물을 가져오면 좋고, 나무 꽃, 그 다음에 흙, 이 세 가지를 어, 가져올 수 있으면 가져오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두 번째, 반드시 그곳 그 음식을 드시고 옵니다. 그 이제 취기 때 활용하는 건데, 그리고 올 때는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바로 옵니다. 혹시나 해서 이렇게 뒤돌아보시면 뭐 그거에 대한 효과라 그러나 그런 부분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고 해요. 그래서 꼭 그 올 때는 바로 오시고, 어, 또 하나는 아, 자기가 이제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물건, 뭐 예를 들어서 팔찌, 팔찌가 아니다. 뭐 우리가 이제 취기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치아를 뽑았습니다. 그럼 그 치아, 왜냐하면 치아는 내 몸에서 소, 좀 있었던 것 중 가장 많이 소유했던 거기 때문에 기가 상당히 에, 축약된 것이기 때문에 치아, 이게 내가 오랫동안 가졌던 물건을 그곳에 묻고 옵니다. 두고 옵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아, 그곳에서 어, 목욕을 할 수 있으면, 목욕까지는 좀, 좀 그렇겠죠. 그래도 목욕을 할 수 있으면 목욕도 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뭐 <laughs> 그럴 리야 없겠지만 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 애정적 행위를 했다. 애정적 행위. 그러니까 뭐 가다 보니까 뭐 어쩔 수 뭐 그러 뭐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거는 그러면 별로 안 된대. 그러니까 그 뭐 <laughs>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만인 게 좋겠다. 이렇게 어쨌든 책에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왕 좋은 곳으로 단풍 구경 가서 좋은 기운을 받았는데 어떤 그런 문제로 인해서 효, 효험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이왕 또 갔다 오셔서 돈도 잘 벌고 건강해지고 또 뭐 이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또 역으로 이런 것도 있어요. 내가 꼭 결혼을 해야 되는 경우의 수에는 그쪽에 가서 애정적 행위가 있어도 가능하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아, 이 논리라는 건 뭐 이렇게 돌면 이런 거고 저렇게 걸면 저러니까 정답이라는 건 사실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정답이 있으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어, 구성학이 의외로 잘 맞아요. 그러니까 꼭 지켜서 좋은 결과가 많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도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알람 설정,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이거를 어, 꼭 해주세요. <laughs> 해주셔야 제가 이렇게 웃을 수 있고 또 다른 동영상을 또 찾아서 어, 제작한다는 건 그렇고 올리면서 어, 뭐라 그러네요. 어, 즐거움을 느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지금 하늘도 괜찮고 공기도 괜찮아요. 상당히 괜찮은데 어, 이런 얘기 해야 되나? <laughs> 제가 이걸 찍는데 옆에 어떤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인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썩 좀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목소리가 제가 좀 얕게 얕게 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과 웃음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호인구성학의 사주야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